제가 이제 bullet journal을 3년 동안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9월 달에 새로운 공부도 시작하고 하니까 시간이 매달마다 set up하는 것도 그렇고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서 그리고 손톱이 많이 벗겨졌습니다. 이해 부탁드려요. <laughs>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마침 저의 마지막 이제 최근 bullet journal이 끝나기도 했고 해서 잠깐 이렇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제 저널을 시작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전에 쓰던 몰스킨으로 돌아가기로 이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주문을 하나 했는데 이제 이거를 제가 오늘 store에 직접 가서 받아왔어요. 그래서 함께 열어볼까 합니다. 일단 몰스킨을 제가 한 bullet journal 하기 전에 한 2015년 그때 마지막에 몰스킨 위클리 플래너를 썼었고요. 이제 이거는 인디고에서 주문해서 이제 같이 딸려 들어오는 그런 브로셔 같은 거고요. 제품 이름이 몰스킨 위클리 노트북 다이어리 플래너인데 이게 2020년에서 2021년, 그래서 총 18개월, 그래서 7월 2022년 7월부터 2021년 12월 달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몰스킨인데 보시기에도 굉장히 크죠. 그 이유는 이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으로 이렇게 큰 거를 샀고요.
사이즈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제가 보니까 2016년에 썼던 네이비 색깔 weekly planner인데요. 확실히 엄청 <laughs> 크죠? 이게 이제 large 사이즈고 이게 이제 extra large 이번에 제가 구입한 건데, 또 다른 점은 이거는 이제 하드커버여서 굉장히 딱딱한데, 그래서 뭔가 더 이렇게 sturdy한 튼튼한 느낌이 들긴 한데, soft cover를 이제 하려고 했던 이유는 일단은 훨씬 가볍고요, 하드커버보다. 그리고 저는 뭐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접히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예전에 soft cover로도 노트북을 이제 쓴 적이 있고 해서 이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이제 여기 노트에 이제 플래너에 뭔가를 많이 붙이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접는 거는 접으면 이제 굉장히 안 좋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뭘 많이 붙인다기보다는 뭐 그래도 washi tape나 스티커, 뭐 메모지 이런 거는 그래도 붙여도 괜찮지 않을까. 사진이나 이런 거는 좀 힘들지 몰라도, 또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플래너를 많이 가지고 다닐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뭔가 이렇게 reflection 이렇게 있는데 많이 갖고 다닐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벼운 게 장땡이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soft cover를 선택했는데, 이게 이것처럼 하드커버도 extra large 사이즈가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안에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몰스킨 로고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항상 몰스킨 노트북 앞에 있는 이제 잃어버렸을 때 여기로 돌려달라. 그래서 개인정보를 쓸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되고요. 2020년부터 2021년도까지 이제 하게 되고, 여기는 이제 개인정보를 이제 쓰고 싶으면 쓰게 돼 있고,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bullet journal에 future log라고 하는 것처럼 이제 1년 한 해를 이렇게 계획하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건데, 여기에도 이렇게 2020년도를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한눈에 볼 수 있게 돼서 또 이렇게 기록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구성이 어떻게 돼 있는지 잘 몰랐는데 이런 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2020년 7월부터 2021년 12월까지 이제 그게 18개월인가요? 18개월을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2020년 7월부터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은 이제 8월이죠. 그래서 여기에 뭐 monthly로 이렇게 남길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도 좋고 또 무슨 몇 번째 주인지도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마음에 들고요. 그뿐만 아니라 2020년 캘린더, 2022년까지 또 캘린더가 나와 있어서 좀 이렇게 미래를 구상하고 이제 보는 용도로 아주 좋을 것 같고, 이건 2020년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monthly로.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항상 몰스킨 플래너에 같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나라의 holiday를 이제 나타나고 time zone을 보여주고 또 뭐 이런 자투리 <laughs> 여러 가지가 있고 뭐 이런 <laughs> 사이즈까지 남자, 여자, 셔츠 뭐 이런 사이즈도 이제 각 나라마다 다르잖아요. 그런 거를 또 이렇게 <laughs> 보여주는 게 있네요. 그리고 dialing code, 아, 국가 번호. 캐나다랑 미국은 1번이죠. 이렇게 캐나다가 있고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이 있네요. 그리고 그 여행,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뭐 아무 데도 못 가지만 여행을 이제 플랜할 수 있는, 그리고 My Extraordinary Moments this year, 이번 달에 뭐, 아니 이번 연도에 특별한 일 같은 거를 이렇게 적는, 그러니까 좀 약간 bullet journal을 염두에 둔 건가? 되게 이런 것들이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특이한 것 같아요. 이제 bullet journal을 이렇게 bullet journal이 되게 좋은 이유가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꾸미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랬는데 몰스킨 같은 이제 이런 플래너도 이런 거를 이제 할 수 있게 해놓고, 그래서 뭐 여기서 사진을 붙인다거나 뭐 그냥 짧게 일기를 쓴다거나 뭐 이런 거에 좋고, 이거는 My Blank Space에서 빈칸으로 여기 보면은 Make this space your own at moleskine.com 이렇게 해놨는데 뭔가 몰스킨 웹사이트 들어가면 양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pace를 어떻게 꾸미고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그거는 제가 아직 안 들어가 봐서 어떤 건지는 모르는데 좋네요. 그리고 My Inspiring Journeys, Join the dots, color and use stickers to create a map of your unique mind. 아, 그래서 이 스티커가 항상 같이 들어오나 보다. 오케이. 그리고 다음은 timetable. 아, 이것도 되게 괜찮네요. 아무래도 뭐 1학기, 2학기 이렇게 나눠서 쓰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2021년도까지니까 이게 두 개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래도 여기 제가 있는 데는 9월 달에 이제 1학기가 시작하고 1월에 2학기가 시작하고 하다 보니까 1학기, 2학기 하면 1년밖에는 못하겠네요. 어쨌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7월 달부터 시작이 됩니다. 7월 1일. 그래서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이제 제 생각에는 뭐 이거를 다시 제 bullet journal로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제 7월달 bullet journal 한 건데 이거를 뭐 여기다 입력 다시 넣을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쓸 거냐면 일단 가장 이제 bullet journal을 하면서 시간이 많이 드는 게 이제 set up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미 monthly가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데 이제 이벤트나 뭐 생일이라던가 약속 같은 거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weekly로 들어가서 이제 뭐 자세히 적는다거나 하는데 여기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또 줄이 살짝 그어져 있어서 이렇게 나눠서 뭐 personal, 뭐 개인적인 거는 여기 쓴다거나 뭐 기억해야 되는 건 여기 쓴다거나 아니면 여긴 개인적인 것, 여기는 좀 더 뭐 학업이라던가 비즈니스적인 거를 나눠서 이렇게 쓰기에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줄을 그어서 뭐 해야 하는 것을 적는다거나. 근데 사실 이 공간이 to-do list를 적기에는 좀 짧아요. 좀 작기 때문에 제가 extra large를 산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이 공간이 넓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보면 이 large 사이즈는 이 공간이 작잖아요. 그래서 얼마 막 들어가지가 못해요. 제가 예전에도 이제 라라랜드 <laughs> 보이시죠? 이런 걸 해놨는데 너무 맞아, 내 친구 브라이언이랑 봤던 그런 게 남아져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록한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꽤 오랫동안 해왔는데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볼 때 되게 좋아요. 여기도 보면 Fantastic Beast <laughs> 이런 거 해놓고 뭐 가사를 적는다거나 그쵸. To-do list가 다 이렇게 여기 오른쪽 부분에 하고 여기는 뭐 간단하게 스케줄을 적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그런 비슷하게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to-do list를 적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제가 여기다가 붙일 수 있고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제 메모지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여기다 붙일 수 있고 그래서 여기는 좀 제가 이제까지 bullet journal 한 것처럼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내가 마음에 들게 해서 딱 한눈에 들어오고 나의 이제 내가 해야 할 것들을 잘 할 수 있게 그리고 여기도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벌써 이제 8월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planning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 오늘이 8월 9일이니까. 그래서 굉장히 몰스킨 오랜만에 쓰는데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저는 제가 바로 이제 planning을 이제 이 몰스킨에서 시작을 하고 또 그런 과정들이나 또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종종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Okay, thanks for watching.